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8살이고 친정 부모님이 하시던 돼지갈비집을 지금은 제가 도맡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아침에 갈비집에 나가기 전 빨래를 돌려서 널어놓고 가려고 하는데 남편 바지 주머니에 뭉쳐져 있는 뭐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이 또 휴지를 주머니에 넣고 안 뺐나 싶어 주머니에 든 것을 빼보니 그것은 휴지가 아니라 생전 처음 보는 남자 속옷이었습니다. T자 모양으로 된 보기만 해도 망측스러운 그런 속옷이었지요. 저는 그런 속옷은 평생 사본 적도 구경한 적도 없는데 그런 이상한 속옷이 남편 바지 주머니에서 나오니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런 것이 바지 주머니에 들어있었다는 것은 남편이 나 몰래 넣어뒀다가 깜빡하고 그대로 둔 모양인데 그 상황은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내가 안 보는 다른 곳에서 입었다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매일 일하느라 정신없고 늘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다른 짓을 하고 돌아다닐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지금까지 헛짓거리하고 돌아다녔다고 생각하니 그때부터 남편을 유심히 관찰하고 알아봤더니 남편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부터 부모님 가게에서 부모님을 도우며 일을 했고요. 남편은 원래 중소기업에서 일을 했는데 회사 사정이 안 좋아지면서 회사를 그만두고 친정 부모님이 하시는 돼지갈비집에서 저와 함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 사람이 손발이 맞아 부모님 없이도 돼지갈비집을 운영할 수 있게 됐을 즈음 부모님은 일을 그만두시고 한 달에 수익금의 얼마를 드리기로 하고 저와 남편이 완전히 도맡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 돌아오니 남편과 저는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일한 만큼 갈비집의 단골도 많아져서 점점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저는 그 속옷을 발견하기 전까지 남편이 식당에 열심히 하고 다른 데는 눈도 안 돌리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외박한 적 없었습니다. 누구처럼 상갓집에 간다고 밤을 새고 들어온 적도 없고요. 다른 사람처럼 출장을 가야 하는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 저는 그냥 믿었습니다. 남편이 자리를 비우는 시간이라고 해봐야 손님이 뜸한 시간 사우나 하러 간다고 나갔다 오는 것이 전부였는데 그것도 3시간을 넘기지 않으니 손님 없을 때는 돈까지 쥐어줘 가면서 몸 풀고 오라고 했지요. 그런데 남편 바지에서 그런 게 나온 걸 보니 지금까지 다니던 곳이 사우나가 아닌 모양이었습니다. 바지 안에 둘둘 말린 속옷을 발견한 후에 저는 남편 카드 내역과 전화기를 확인했습니다. 카드 내역에는 별다른 것을 확인 못했습니다. 늘 현금 결제하는 모양이었습니다. 전화기 열어봤지요. 전화기에 여자랑 주고받은 문자나 이상해 보이는 통화 내역은 없었고요. 어디 예약이 되었다는 문자가 있었습니다. 보통 남편이 자리를 비우는 그 시간이더군요.
처음에 저는 사우나인 줄 알았습니다. 요즘은 사우나도 예약을 하고 들어가나 보다 했는데 느낌이 싸해서 전화를 걸어보니 마사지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성 마사지샵이 뭔가 싶어 순진하게도 저기 거기 마사지샵인가요? 무슨 마사지를 해주는 곳이에요? 물었지요. 그랬더니 전화 받는 사람이 제가 마사지 받으려고 전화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아차렸는지 아주 사무적인 말투로 네, 여기는 경남 아로마 마사지예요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또 순진하게도 거기 혹시 옷 안 걸치고 이상한 속옷 입고 하는 데인가요? 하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상대방이 짜증 섞인 소리로 예약 잡으실 건가요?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니라고 나중에 다시 전화하겠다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냥 전화해서 물어봤을 뿐인데 꼭 도둑질이라도 하다가 들킨 것처럼 괜히 제 심장이 쿵쾅거리더라고요. 남편이 마사지샵에 예약이 잡혔다는 문자를 보니 거의 일주일에 한 번 꼴이었습니다. 주로 가는 곳이 제가 전화한 곳이었고 다른 곳도 돌아가면서 마사지를 받으러 갔더라고요. 저는 그 마사지샵이 여자들 얼굴 마사지하듯 그런 곳인지 정말 이상한 짓까지 하는 곳인지 알 수가 없었지요. 어떻게 알아볼까 고민하다가 근처에 호프집을 하는 젊은 사장이 있는데 친구들하고 우리 집에 자주 오기도 하고 오래전부터 누님 누님 하면서 잘 따르기도 해서 호프집 사장한테 가서 한번 물어봤지요. 내가 요새 몸이 너무 피곤해서 마사지샵 가서 마사지 한번 받아볼까 싶은데 어디가 좋아? 집에 전단지 온 거 보니까 감성 마사지 어쩌고 하는 게 있던데 거기 한번 가볼까? 감성이니까 좋은 음악도 틀어주고 분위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그 호프집 동생이 두 손을 허공에 휘저으면서 아이고 누님 뭐 그런 데를 가시려고 해요. 그런데 100% 이상한 마사지 하는 데예요. 누님처럼 몸이 뻐근하다고 가는 데가 아니에요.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래 어떤 데인데 가봤어? 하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아니 제가 꼭 가봤다기보다는요. 제 친구 놈들이 그런데 들락거리는 놈들이 많거든요. 제가 절대 가봐서 아는 게 아니고요. 저도 들어서 아는 거예요. 그런데 마사지샵 이름 내걸고 하는 데 있잖아요. 그게 대부분 불법 업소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극히 드물게 커플들이 같이 가는 마사지샵이 있기는 한데요. 그런 거는 저기 홍대 같은데 그런데 극히 몇 군데 있고요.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요. 이름은 전통 마사지, 아로마 마사지, 감성 마사지 뭐 다양한데요. 특히 이거 감성 이거는 진짜 할 거 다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감성 중에서도 끝에 빨간색 하트 표시 있는 전단지 있죠. 그런 거는 그냥 뭐 그런 데예요. 제가 누님한테 설명하기 민망하니까 자세히 설명은 안 할게요. 그런데 이 정도로만 말씀드려도 다 아시죠?
남자한테는 여자 마사지사가 붙고요. 여자한테는 남자 마사지사가 붙는데요. 뭐 더 말 안 해도 알겠죠? 아무튼 이런 데는 주로 일회용 속옷을 주거든요. 내가 누님 앞에서 이런 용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티자 있잖아요. 하길래 저는 남편 바지에서 나온 티자가 생각이 나서 순간 깜짝 놀라면서 뭐 했더니 역시 누님한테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건데 너무 놀라셨죠? 제가 누님 앞에서 너무 자세하게 얘기를 했나 봐요. 암튼 그렇습니다. 하고 얘기를 마치려고 하기에 아니야 아니야 계속 얘기해봐. 그래서 그런 걸 주고 어떻게 하는데? 하고 물었더니 아니 제가 직접 가본 게 아니라서 자세히는 잘 모르고요. 어쨌든 그런 거 일회용 속옷 같은 거 주거든요. 부담스러우면 안 갈아입어도 돼요. 그런데 꼭 갈아입는 이상한 취향인 인간들 있어요. 하긴 거기 가는 게 다 그런 사람들이 가는 거겠지만 어쨌든 보통 마사지하면 1시간에 7만 원 정도 하는 데도 있고 1시간에 10만 원 하는 데도 있는데요. 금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서비스가 좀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사지하는 사람들 옷차림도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불치고 있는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 가시면 안 되고요. 정말 몸이 찌뿌둥하시면 한의원에 이런 거 있잖아요. 건전한데 그런 데 가세요. 괜히 한번 가셨다가 중독돼서 자꾸 가시면 가정아작 나는 겁니다. 한번 가면 나도 모르게 자꾸 가고 싶고 막 생각나고 그렇거든요. 아, 물론 제가 가봐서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 들은 겁니다. 절대 직접 가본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를 이상한 놈으로 취급하시면 안 됩니다, 누님. 그래서 저는 잘 알겠다고 저는 마사지샵에는 못 가겠다고 집에서 혼자 발 마사지나 해야겠다고 하고 나왔지요. 호프집 동생 앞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지만 돌아서 나오는데 머리가 핑 돌면서 현기증이 나더라고요. 피곤하다고 해서 좀 쉬었다 오라고 내보냈더니 밖에서 그런 짓을 하고 다닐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저는 그런 이상한 짓은 술집이나 가야 그런 줄 알았는데 술 안 마시고 멀쩡한 정신으로도 저런 데를 갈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거의 매일 바람 좀 쐬고 오겠다며 점심시간이 끝나고 난 뒤 밖에 나갔다 오는데 마사지샵에 가는 건 일주일에 한 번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날은 어디로 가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인간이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니는지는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 싶더라고요. 직접 미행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되고 해서 저는 심부름센터라도 연락을 해봐야 하나 어쩌나 하고 있다가 길 건너의 커피숍에 바리스타로 일하는 사람이 남편이 바람이 나서 헤어졌다는 소리를 들어서 저는 그 동생한테 찾아가서 좀 알아봤지요. 그래서 그 동생한테는 솔직하게 얘기했지요.
남편이 요새 좀 이상한 것 같다고 매일 나가면 두어 시간씩 자리를 비우는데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것 같지 않다고 하니 사장님 그게 100% 바람이에요 하더군요. 사장님 남자들은요 밖에 여자 없으면 절대로 그렇게 부지런 떨면서 안 나갑니다. 무슨 목적이 있으니까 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혼한 그 새끼도 그랬어요. 제가 만났을 때는 주말에는 소파에 드러누워서 하루 종일 리모컨만 돌리고 있더니 바람이 나니까 주말에도 새벽같이 일어나서 기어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더럽게 안 씻던 인간이 얼마나 자주 씻어대는지요. 피부 벗겨지는 줄 알았잖아요. 밖으로 자꾸 나가고 깔끔 떨고 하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장님 남편도 자꾸 밖으로 싸돌아다니는 거 보니 죄송해요. 바람난 것들은 다 똑같은 것들이라서 저도 모르게 말이 막 나왔어요. 어쨌든 사장님 남편도 제가 보기에는 바람났어요. 어떤 년인지 때려잡으세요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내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내가 식당을 비우기가 좀 그래서 미행할 수가 없는데 무슨 좋은 방법 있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바리스타 동생이 아는 말이, 아휴 사장님, 지금이 무슨 70년대예요? 바람난 거 잡으러 미행하러 다니게요. 휴대폰에 어플만 깔면 다 들리고 다 보이는데 뭐하러 그런 고생을 해요. 뭘 하고 싶으세요? 어디 가는지 위치 추적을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통화 내용을 듣고 싶으세요? 두 개 다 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두 개 다 깔아드릴게요. 위치 추적해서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하고 어플 깔아서 전화통화 문자 내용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분명히 여자 있어요. 잡아서 머리채 한번 뜯어버리세요. 그리고 증거 잡아서 소송해버리세요. 제가 잡아 족치니 여자는 워낙 독종이라 제가 소송한다고 해도 눈도 깜짝 안 했는데요. 대부분 소송한다고 하면 벌벌 떨거든요. 특히 남편 있는 것들이 남의 남자하고 바람이 나면 남편 귀에 들어갈까, 애들 귀에 들어갈까 싶어서 바짝 조니까 어떤 년인지 잡아서 족치세요. 증거 다 모일 때까지는 절대 아는 척 마시고요. 잘못 내색하면 쉽게 증거 모을 수 있는 게 완전히 다 막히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한테도 평소 하던 대로 하시고요. 조용히 증거만 모으세요. 그리고 제가 얘기를 듣다 보니 촉이 와서 그러는 건데요. 하루에 2시간 정도 비운다고 하셨죠. 그러면 99% 이 근처 사는 년일 수도 있어요. 엄청 가까이 살고 사장님도 아는 사람일 수 있으니까 어떤 경우에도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마음 단단히 잡고 계세요. 주로 자주 만나고 잘 아는 것들이 바람나더라고요. 제가 이혼한 그 놈은 같은 회사 여자하고 바람났잖아요. 아마 사장님 남편도 주변 사람일 것 같아요.
했습니다. 그 외에도 바리스타 하는 동생이 자기가 경험한 얘기와 함께 남편하고 바람난 여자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리스타 동생이 가르쳐준 대로 집 컴퓨터에 로그인되어 있는 컴퓨터 계정으로 들어가서 위치 추적 내 전화기 찾기 설정해 놓았고요. 실시간 전화통화 내용 문자 내용 확인할 수 있는 앱도 남편 전화기에 깔아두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바짝 신경을 곤두세우고 알아본 결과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은 변태 마사지를 하러 갔고 나머지는 웬 여자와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연락을 주고받은 여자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더군요. 하나는 근처 꽃집 하면서 혼자 사는 여자고요. 한 사람은 화장품 가게 하는 나이 많은 여자였습니다. 두 사람 다 제가 아는 사람이고요. 얘기 주고받는 걸 보니 이 세 인간 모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화장품 가게 하는 늙은 여자는 제가 알기로 남편보다 3살이나 많은데 남편은 경희야 하고 이름을 불렀고 그 여자는 남편한테 오빠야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하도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나이 먹었으면 나이 먹은 값을 해야지. 얼마나 잘 보이고 싶었으면 3살이나 어린 남자한테 오빠야 하면서 오만 콧소리를 다 내는지 인생 진짜 힘들게 산다 싶더군요. 그와 반대로 꽃집 파는 여자는 남편보다 5살이나 어린 여자인데 이 여자는 남편한테 여보하고 부르더라고요. 그 여자는 남편하고 둘이 무인 모텔에 들락거렸습니다. 위치 추적되는 걸 보니까 정확히 모텔이라고 찍히더라고요. 가만히 앉아서 내 손바닥 보듯 움직이는 걸 보고 있으니 신기할 따름이었지요. 꽃가게는 어떻게 하고 가나 싶어서 그 시간에 꽃가게로 가보니 외출 중 팻말을 걸어놓고 갔더라고요. 이 여자의 꽃가게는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어떨 땐 두 번까지 외출 중이 걸려 있었습니다. 반면에 화장품 가게 하는 여자하고는 모텔에 드나들지 않았습니다. 남편보다는 그 여자가 남편을 더 좋아하는 눈치였고 두 사람은 옷가게 안에서 나름의 데이트를 즐기는 듯 했습니다. 갈비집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먹고 살만해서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원래 여자를 엄청 좋아하는 인간인데 제가 그걸 모르고 살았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남편은 여자를 만나랴 마사지 받으러 다니랴 일주일이 엄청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참 대단하다 싶더군요. 식당 일은 일대로 하고 집에 가면 저하고도 나름 잘 지냈는데 그 와중에 다른 여자들까지 만족시키고 있었으니 제 눈에는 그저 평범하고 일 열심히 하는 남자였지만 남편은 밖에 나가면 바람둥이 카사노바였던 것이지요. 저는 이것들을 다 어찌할까 바리스타 동생 말처럼 가서 머리채라도 휘감아 버릴까 어쩔까 생각하다가 저는 화장품 가게 하는 여자, 꽃 파는 여자 둘 다 우리 집에 불렀습니다. 동네에서 같이 장사하면서 언제 한번 갈비 대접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여태껏 마음만 있고 실천을 못했네요.
제가 월요일 저녁은 문을 좀 일찍 닫을 거니까 그때 오세요. 제가 대접할게요. 했더니 두 사람 모두 처음에는 좀 당황하더니 차마 거절하기도 뭐해서 온다고 하더군요. 저는 두 사람 모두 똑같은 시간에 불렀고 남편한테도 얘기했지요. 옷집이랑 꽃집이랑 밥 먹으러 오라고 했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뭐하러 사람들을 부르냐면서 일부러 뭐하러 먹이냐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동네에서 장사하는 사람끼리 그 정도도 못하냐고 당신은 불편하면 들어가던가 했더니 남편이 자기가 불편할 게 뭐 있냐면서 자기도 있겠다고 했지요. 그리고 그 여자 둘이 도착한 날 정말 볼만했습니다. 남편은 당황해서 누구한테 눈길을 줄지 몰라 자꾸 땅바닥 하늘만 쳐다보고 당했고 옷 파는 여자는 그 와중에도 남편 옆에 앉고 싶어서 남편 옆에 앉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꽃집은 무슨 배우 출신인지 원래 둘이 전혀 아무 일 없는 사람처럼 관심 없는 척했습니다. 다만 옷가게 여자가 남편 옆에 앉아서 남편을 슬쩍슬쩍 스칠 때 꽃 파는 여자 눈이 옷가게를 째려보면서 도끼 눈이 되더라고요. 가만 보니 두 여자 다 보통 성질 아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저히 저렇게 기센 여자들 머리채 못 잡을 것 같았지요. 그 여자들 머리채를 잡았다가는 제 머릿결 다 뽑힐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옷가게 여자와 꽃가게 여자가 둘이서 서로 머리채 잡도록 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서 고기를 굽고 있다가 제가 세 사람을 보면서 엄청 재밌는 게 있는데 한번 볼래요? 했지요. 그랬더니 세 사람 모두 뭐냐고 한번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각자 전화번호로 그동안 서로 통화한 내용 서로 주고받은 문자 내용을 같이 전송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세 사람 얼굴이 동시에 일그러지면서 서로를 쳐다보고 저를 쳐다보더니 옷가게가 먼저 폭발했습니다. 뭐야 오빠야, 인연이랑 모텔 갔어? 나하고 만나면서 둘이 바람 피웠던 거야? 이 여시 같은 년이랑. 오빠야 왜 그래? 지금까지 다 거짓말이야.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었어. 그런데 어떻게 저년이랑 모텔을 가? 하더군요. 그랬더니 꽃가게가 이 여자가 미쳤나봐. 어디서 2년 전년이야? 하고 옷가게 머리채를 먼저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있고 옷가게는 뭐 늙은 여자, 늙은 여자? 하면서 광분을 발휘해서 꽃가게를 다 쥐어뜯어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꽃가게가 더 독하고 못돼 보이는데 막상 싸움이 붙으니 옷가게를 못 당하겠더라고요.
늙은 여자라는 말에 자존심이 굉장히 상했던 것인지 온 힘을 다해서 그 여자를 쥐어 뜯어놨습니다. 그랬더니 보고 있던 남편이 두 분 그만하세요. 이거 놓으세요. 놓고 말씀으로 하세요. 하고 말리니 옷가게가 이제는 남편의 멱살을 잡았고 꽃가게는 엄청 분했던지 물병에 물을 그 두 사람에게 확 끼얹었고 열받은 옷가게는 다시 꽃가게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그야말로 난리도 도떡 난리가 아니었지요. 그날 둘이 알아서 싸워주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었고요. 그 후 저는 여자 둘 다 상간녀 소송을 걸었고 남편도 이혼 소송을 걸어 옷가게 1,500만 원, 꽃가게 1,500만 원, 남편 2천만 원 이렇게 해서 총합 5천만 원의 위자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자격이 박탈됨과 동시에 우리 갈비집에서도 바로 해고시켜 버렸습니다. 남편과 이혼을 해서 두 딸이 놀라기는 했지만 딸들은 나 같아도 이혼했겠다면서 자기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엄마 인생이니까 엄마 하고 싶은 대로 잘했다고 했습니다. 두 딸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 제가 마음이 한결 가볍고 편하더라고요. 결혼해서 끝까지 잘 살면 제일 좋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구제할 수 있는 인간이 있고 도저히 구제불능인 인간이 있더라고요. 100번 1000번 생각해도 구제불능인 남편과 헤어진 것은 100번 1000번 잘했네요. 저는 고등학생 대학생 두 딸 끝까지 잘 뒷바라지하면서 제 인생 살아보겠습니다.